제가 되게 옛날이에요. 되게 옛날에 제가 꼬꼬마 시절에 잘 아무것도 모를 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트랜스젠더 쪽에 인맥도 별로 없고 이제 되게 어릴 때였어요. 되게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이야. 그러니까 성형도 안 됐고 그 호르몬도 안 하고, 아야님 어서 오세요. 그냥 저거죠. 말 그대로 그 당시에는 어떻게 보면 여장이지. 그냥 생 남자 몸에 화장하고, 머리는 원래 길었으니까. 머리는 원래 길었지만 그냥 화장하고 이렇게 가슴에는 뽕 넣고 그러고 이제 다니던 시절인데, 그때 이제 좀 친했던 언니가 한 명 있어요. 그 언니는 이제 당시에 가슴 수술까지 했었고, 그래서 술을 마시고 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태원이었어요. 이태원. 이태원이었는데 그 옆 테이블에 다른 트랜스 언니들 무리가 술을 먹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쪽에 나랑 같이 술 마시던 언니랑 그쪽에 누군가랑 서로 친한 사이였던 거야. 그래서 반갑다, 안녕, 뭐 여기서 술 마셔, 같이 마시자 이러면서 합석해서 서로 술을 같이 마셨어요. 근데 이제 그쪽 멤버 중에 완트가 한 명 있었어. 완트 언니가. 완트 언니가 한 명 있었는데 이제 <clears throat> 좀 이상한 거야, 처음부터. 되게 이상한 게 딱 그런 거 있죠. 저는 이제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뭐 언니들이라 그러니까 혹시 내가 실수할까봐 예의 지킨다고 긴장해가지고는 이러고 있었어. 혹시 내가 실수할까봐. 근데 다른 언니들은 막 나보고는 아유, 야, 어리다, 귀엽다, 야, 너는 여기만 고치면 되겠다, 야, 너는 얇아서 좋겠다, 아유, 이쁘다, 잘 커라, 이렇게 덕담을 해주는데 거기 완트 언니가 한 명 있는데 생긴 것도 전형적인 강남 성괴 있죠. 이상하게 성형된 거. 이상하게 성형된 거. 딱 이러고는 이러고 보는 거야. 좀 더 이렇게 재수없게 보고 있는 거야, 나를. 근데 그 눈빛이 어떤 눈빛이었냐면은 뭐야, 너 한번 내 마음에 안 들기만 해봐. 조져줄게. 약간 이런 눈빛으로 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나는 애초에 성격 자체가 뭐 그렇게 세지도 않고 무서워가지고 다들 너무 조심스러워서 그냥 긴장해서 이러고 있었거든. 근데 내가 이제 쭈뼛쭈뼛 이러고 있으니까 이제 그때서는 그 완트 언니가 긴장을 좀 풀더라고요. 이렇게 노려보다가 좀 부드럽게 보면서 술도 한 잔 주고 나한테 그랬어요. 근데 술 줄 때 눈빛이 이거 있죠. 뭐 술 한 잔 받아 그러면 이렇게 주면 되는데 술을 주면서 이렇게 쳐다봐. 이러면서 술을 주는 거야. 내 눈을 술 받아 이렇게 주면 되는데 이러면서 술을 주는 거야. 그래서 와, 이거 뭐지? 자, 말 잘못했다가는 맞겠다. 이런, 아, 맞아. 성형이 잘못돼서 인상 자체가 이상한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너무 내가 받은 느낌이, 아, 이거는 진짜 잘못 건들면은 내가 좀 크게 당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더 조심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내가 이제 화장실을 갔어요. 화장실을 갔는데 화장실이 그 남녀 공용 화장실이었어요. 남녀 공용 화장실. 그런 거 있죠. 조그마한 화장실인데 그 화장실 안에 뭐 그 좌변기랑 소변기랑 그 세면대까지 다 있는 좀 이렇게 허름한 그런 화장실이었어. 그래서 거기서 화장실을 가려고 딱 들어왔는데 내가 이제 거기 변기에 이렇게 앉아서 오줌을 누고 있는데 그 언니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 거야. 아, 난 분명히 잠궜는데 어떻게 열었는지 모르겠는데 문을 열고 들어오는 거야. 난 오줌 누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딱 들어오더니만 나를 보면서 예, 오줌 다 놓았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거의 다 놓았어요. 그랬더니만 다누구 일로 와봐 그러는 거야. 날 보면서. 한 두 걸음 떨어져 있었는데 다누구 일로 와봐 그래. 그래서 얼른 다 누고 닦고 그 다음에 네 하면서 이렇게 갔더니만 내 바로 앞에서 갑자기 이렇게 주저앉는 거야. 이런 자세로. 갑자기 그 언니가 치마 입고 있었거든. 그 언니가 이런 자세로 주저앉는 거야. 이런 자세로. 이거 뭔 자세인지 알지? 양아치 자세. 이렇게 주저앉더니 담배를 딱 물면서 나보고 담배불 한번 붙여봐 이러는 거야. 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담배불을 붙였어. 담배불을 붙였어. 그랬더니 이렇게 앉아서 담배를, 그러니까 봐봐, 여기 올라가서 해야겠다. 여기에서 앉아서 이러고 앉아가지고는 담배를 이러더니 치마를 갑자기 드는 거야. 갑자기 이렇게 쭈그리고 앉은 상태에서 치마를 들더니 노팬티더라? 노팬티야. 치마를 들더니만 그대로 오줌을 넣어. 근데 기가 막혀가지고 좌변기도 있고 소변기도 있는데 그 바닥에 쭈그리고 앉아서 치마만 훌렁 위로 들고는 담배 피면서 오줌을 누는 거야. 나 수술한 언니 그 부분 그날 처음 봤어요. 그래가지고는 오줌을 찔찔찔찔찔 누면서 너 어디 가게 일하니? 이러는 거야. 그래서 저 대학생인데요? 그랬더니 일 안 해? 그래서 저 학교 다녀야 돼요. 그랬더니 하더니 너 마음에 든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랬어. 그랬더니 너 나중에 일할 생각 있으면 언니 가게로 와. 키워줄게. 이러는 거야. 근데 그 분위기가 너무 무서워. 그래서 오줌을 다 누더니만, 아, 겁내 웃기는 게 뭔지 알아? 오줌을 다 누더니만 이러고 오줌을 다 누더니 치마를 내리고는 이렇게 털어. 이렇게 털고는 탁 일어나 그냥.
그렇게 털고 일어나더니만 나가더라? 근데 그때 이제 느낀 게, 와, 이거는 쌍또라이다. 아유, 추자님 아니, 추자님은 나보랑 까마득하지. 추자님은 내가 쳐다도 못 보죠. 그러고 나가는데 내가 너무 감이 그런 거 있죠. 와, 이거는 잘못 건들면 좆되겠다 내가. <clears throat> 그래서 더 조심했거든. 근데 이제 그날 그 자리에서 술자리가 끝나고 나서 이제 합석한 거였잖아요. 그쪽 멤버는 자기들끼리 놀러 가고 나는 같이 술 마시던 언니랑 이제 다른 데로 맥주를 한 잔 더 하러 갔어. 근데 그 같이 간 언니가 나보고 그러는 거야. 야, 아까 너 화장실 따라 들어가서 걔가 뭐라 그러디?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 맘에 든다. 우리 가게로 와. 키워줄게. 이런 말 했어요. 그랬더니 나랑 같이 있던 언니가 한숨을 후 쉬면서 잘 됐다. 다행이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아니 언니, 왜요? 잘 된 거예요? 그랬더니 야, 다행이다. 걔가 널 좋게 봤나 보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아니, 저는 날 좋게 안 봐도 괜찮아요. 그랬더니 그 언니가 해주는 말이, 야, 쌀아, 그년 또라이야. 걔는 딱 봐서 지 맘에 안 들면은 상대방 조져놓는 년이야. 그러면서 얘기를 해줘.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얘기를 해주는데 <clears throat> 여러분 놀라지 마, 이거 진짜. 그 언니한테 전해들은 얘기야. 나한테 앉아서 오줌 누면서 담배 피던 그 완트 언니가, 그러니까 이제 수술하기 전부터 친했던 친구가 있대. 자, 이게 그 완트 언니야. 오줌 누던, 그러니까 오줌 언니, 오줌 언니라 부를게. 그러니까 오줌년이라 부를게, 오줌년. 얘가 그 오줌녀야, 오줌녀. 그 오줌녀가 그 수술하기 전부터 친했던 다른 트랜스가 있어. 근데 얘는 수술을 먼저 한 거지. 얘는 수술을 아직 안 했고. 근데 이 오줌녀가 보기에 지 친구가 어느 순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었나 봐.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었나 봐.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이 오줌녀가 자기 친구랑 같이 그런 조그만한 공용 화장실에 들어갔다가 거기서 경찰을 불렀대요. 소리 지르면서 경찰을 불렀대. 경찰이 왔어. 그러니까 그 오줌녀랑 그 친구도 트랜스야. 아직 밑에 수술을 안 했지만 가슴까지 수술한 트랜스야. 호르몬도 오래 맞았고 정신과 진단도 있고. 근데 경찰 불러서 이 오줌녀가 나 성폭행 당했다 이렇게 나간 거야. 자기 제일 친했던 친구가 아직 수술을 안 했으니까 법정 남자잖아. 아직 단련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오줌녀가 나 성폭행 당했다 이렇게 신고를 한 거야. 근데 골 때리는 게 성폭행은 당한 사람이 주장하면 일단 수사를 들어가야 돼.
그래서 결론부터 말하면 무죄가 떴어요. 당연하지. 성폭행을 한 적이 없는데. 근데 그 과정에서 이 수술 안 했던 트랜스 언니는 너무 쇼크를 먹었어. 생각을 해봐. 지금 나도 그런데 호르몬도 맞고 가슴 수술도 하고 성형도 하면서 여자로 살려고 이랬는데 성폭행범 남성 가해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는다는 게 얼마나 모욕감이 들겠어. 내가 지금 이 상태에서 남자 가해자로서 조사를 받는다 생각해봐요. 그리고 그 친구한테, 제일 친했던 친구한테. 그러니까 결국에 아무 문제 없었어요. 실제로 그런 게 없으니까. 그런 일이 없었으니까. 근데 아무튼 그 정도로 또라이였대. 그래서 나보고 아까 너 화장실 갔을 때 따라 들어갈 때 눈빛이 딱 그때 눈빛이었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걱정 엄청 했대. 그때는 내가 그 언니가 하는 말이 너 아직 가슴 수술도 안 했고 성형도 안 했고 호르몬도 안 하고 있잖아. 너 솔직히 지금 여성화 과정을 아무것도 안 해서 몸은 생 남자 아니냐. 만약에 걔가 그런 식으로 또 저기 신고를 하면은 너 되게 곤란해질 수 있었어. 그러면서 잘했다, 다행이다. 걔가 너 죽이려고 작정하고 따라간 건데 그래도 네가 뭐 잘했나 보다, 마음에 들었나 보다 그러는 거야. 와, 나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때 그랬었어. 아, 근황 못 들었어요. 그때가 끝이에요. 그때가. 그 이후로 저기 만난 적도 없고 그때 이제 그렇게 들었던 게 끝이야. 그래서 와, 다른 언니들은 왜 안 따라왔대요? 다들 그 완트 언니 성격을 알아. 내가 말했잖아요. 그 무리에서 그 언니만 완트였다고. 다른 언니들은 다 수술을 아직 안 했어. 그러니까 얘 건들면은 이렇게 된다는 걸 아는 거야. 쌀님, 근데 변호사 썼나요? 그 친구분은? 그건 나도 모르겠어요. 그런 얘기까지는 안 들었고, 내가 들었던 얘기는 방금 그게 전부야. 진짜 장난 아니지. 지연님 수시 붙었어? 축하해. 화이팅! 대학생활 재밌게 해. 그러니까 제가 완전 그때 그 완트 언니가 내가 마음에 들었다 이거지. 근데 천만 다행인 거야, 그게. 그러니까 똑똑한 거지. 똑똑한 또라이인 거죠. 엿먹이는 방법을 너무나도 잘하는 거. 오줌녀가 이 방송 보면 어째 괜찮아요. 왠지 알아요? 나한테만 그랬겠어? 여기저기 다 그랬겠지. 나한테만 그런 거 아닐 거야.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 기억 못해. <laughs> 그 이후로 만난 적도 없고. 아, 맞아. 이 말이 맞을 수도 있어. 내 생각엔 맞아. 이것도 맞을 수 있어. 너 어디 가게에서 일하니 먼저 했으니까, 아, 경쟁자가 아니라 일 안 하고 있는 애니까 안 건든 걸 수도 있어. 그분 유튜버는 아니죠? 아니에요. 그 이후로 본 적이 없다니까요. 한 번도.
와, 아무튼, 이한 언니 다시 왔네? 아무튼, 이게 내가 그, 완토니 만났을 때 정말 무서웠던 일이야. 어, 좀 진짜 위험했어, 그때. <laughs> 아, 위험했어, 위험했어. 그런 일이 있었어.